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신약성경 야고보서 일 장 일 절에서 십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저와 여러분 한 절씩 교독하시고 마지막 십일 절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읽겠습니다. 하나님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종 야고보는 흩어져 있는 열두 지파에게 문안하노라. 이는 너희 믿음의 시련이 인내를 만들어내는 줄 너희가 앎이라. 너희 중에 누구든지 지혜가 부족하거든 모든 사람에게 후히 주시고 꾸짖지 아니하시는 하나님께 구하라. 그리하면 주시리라. 이런 사람은 무엇이든지 주께 얻기를 생각하지 말라. 낮은 형제는 자기 높음을 자랑하고 함께 읽겠습니다. 해가 돋고 뜨거운 바람이 불어 풀을 말리면 꽃이 떨어져 그 모양의 아름다움이 없어지나니 부한 자도 그 행하는 일에 이와 같이 쇠잔하리라. 아멘. 성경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아멘. 야고보서는 예수님의 형제 야고보가 기록한 편지로 성경 육십육 권의 가장 마지막에 추가되었습니다. 이유인즉 이 편지에는 교리적인 가르침이 많이 부족했고 편지를 쓴 야고보는 사도의 직함도 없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이 편지는 지혜의 서신이라 불릴 만큼 신앙생활의 이로움을 가득 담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편지의 가치를 낮게 평가한 기독교의 유명한 사람이 있습니다. 그 사람은 바로 십육 세기 기독교의 개혁자였던 독일의 마르틴 루터입니다. 마르틴 루터는 야고보서를 가치 낮은 서신으로 평가하였습니다. 왜냐하면 기독교가 지금과 같이 천주교와 그리고 개신교로 분리되기 이전 하나의 교회일 때에 기독교가 저지른 잘못 때문이었습니다. 그 당시에 종교 지도자들은 행위로 인한 칭의를 강조하며 백성들에게 또 성도들에게 하지 말아야 할 것들을 저지르기 시작하였습니다. 야고보서 이 장에는 이에 대한 그 당시에 사용했던 말씀이 있습니다. 이 장 십칠 절의 말씀입니다. 이와 같이 행함이 없는 믿음은 그 자체가 죽은 것이라. 십육 세기 당시 기독교는 성도들에게 행위를 강조하며 행위를 통해서 여러분이 의로움을 받을 수 있다라고 가르치기 시작하였습니다.
그들은 그 말씀을 통하여서 면죄부를 팔고 교회에 이득이 될 만한 것들을 성도들에게 끊임없이 요구하였습니다. 그래서 종교 지도자들은 당시 자신의 주, 주머니를 두둑하게 채울 수 있었습니다. 지금 생각해보면 그것이 어떻게 가능한가라고 의심할지도 모릅니다. 당시의 성경은 우리가 읽고 있는 이 한글 성경이나 자국어 성경이 아니라 히브리어, 헬라어, 그리고 어려운 라틴어로 기록된 성경들 뿐이었습니다. 만일 누구나 한, 한 사람이라도 그것을 자국어로 번역하려고 한다면 바로 신성 모독으로 어, 범죄자가 되는 그런 형국이 당시의 시대 상황이었습니다. 글을 모르는 성도들이 성경을 읽을 수가 없으니 앞에서 종교 지도자들이 말하는 그 말을 따를 수밖에 없었던 것이 그 당시의 시대 상황입니다. 첨언이지만 우리말로 성경이 번역됐다라는 것은 엄청난 은혜이자 축복입니다. 만약 우리가 성경을 읽을 수 없다라고 한다면 앞에서 말하는 사람이 무슨 말을 하는지 알 수 없고 분별할 수 없고 또 당시에 이런 완악한 행, 행위가 팽배했던 시대와 같이 우리는 무지하게 사람의 말을 따를 수밖에 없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자국어로 이 한글로 성경이 번역됐다라는 것은 하나님의 은혜가 있지 않고서야 불가능 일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한 번 더 말씀드리지만 성경 읽기에 힘을 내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읽는 것이 하나님을 아는 것이며 하나님을 아는 것이 하나님의 뜻대로 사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어쨌든 이렇게 행함이 강조되던 시기에 개혁자 루터는 이신칭의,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오직 믿음으로만 의롭다 칭함을 받을 수 있다라고 말하며 당시의 기독교를 개혁하기 시작하였습니다. 그렇다 보니 루터에게 야고보서의 말씀은 달갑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러나 야고보서가 전한 행함이 없는 믿음은 그 자체가 죽은 것이라 라는 이 가르침은 루터의 생각과 다르게 번역되어야 합니다. 해석되어야 합니다. 믿음은 하나님께서 주신 것이며 루터의 말대로 성도는 믿음으로만 의로워질 수 있습니다. 믿음은 이것으로 자신의 역할을 끝내는 것이 아니라 믿음 안에 있는 사람을 거듭나게 함으로 예수의 모습을 닮아가는 그 길까지 인도합니다. 우리는 이것을 거룩한 변화, 성화라고 이야기합니다. 이것을 요약하자면 참된 믿음은 행하게 만든다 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믿음 없이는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행위가 나타날 수 없고 은혜로 받은 믿음은 우리를 인도하여서 설득하여서 우리를 이끌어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모습대로 만들어 간다라는 것입니다. 참된 믿음이 행위를 불러일으키고 또 믿음 없이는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바가 나타날 수 없습니다. 그러므로 야고보서가 말하고 있는 것은 믿음 안에서의 행위입니다.
그렇다면 참된 믿음 안에서 슬기로운 신앙생활을 한다는 것은 무엇일까요? 믿음은 우리에게 어떠한 행위를 요구하며 또 믿음은 우리에게 어떤 것을 말하고 있을까요? 먼저는 믿음 안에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 우리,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변화될 나의 모습을 기대하게 한다라는 것입니다. 본문 이 절과 삼 절의 말씀입니다. 내 형제들아, 너희가 여러 가지 시험을 당하거든 온전히 기쁘게 여기라. 이는 너희 믿음의 시련이 인내를 만들어내는 줄 너희가 앎이라. 주님과 함께 첫 번째 괄호의 답은 믿음의 시련입니다. 야고보는 여러 가지 시험을 당할 때 온전히 기쁘게 여기라고 말합니다. 이것은 단순히 기쁨의 감정을 누리라 소유하라는 것이 아니라 기쁘게 생각하라는 것입니다. 성도가 시련을 당할 때 어떻게 기쁘게 생각할 수 있습니까? 우리가 어떻게 시련을 당할 때 그것을 이것이 기쁘다라고 받아들일 수 있습니까? 저는 여러분에게 이렇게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하나님께서 하나 우리가 하나님께로 나아감에 있어서 싫어하는 존재가 한 존재가 있습니다. 여러분이 그리스도를 닮아가고 성령님의 동행하심 가운데 하나님께로 나아가는 그 믿음의 길을 걷는 것을 싫어하는 존재가 하나 있습니다. 그 존재가 바로 누구인가? 사탄 마귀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께로 나가는 것을 싫어하는 이는 우리를 끊임없이 유혹하고 미혹하고 하나님께로부터 멀어지도록 내 우리의 귀 속에 끊임없이 그럴듯한 말을 내뱉을 것입니다. 때로는 이것이 믿음의 시련으로 우리에게 다가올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이 시련을 당하고 있다라고 한다면 여러분은 옳은 길을, 그 좁은 길을 잘 걸어가고 있는 것입니다. 시련의 목적이 이런 것에 있습니다. 내가 나를 점검하고 나의 믿음이 정말 하나님께서 원하시고 그리스도 예수를 통하여서 나은 것인가. 만약 시련이 없다라고 한다면 여러분의 믿음 가운데, 믿음의 여정 가운데 여러분이 하나님께로 나가는 그 길을 방해하는 그 무언가가 없다라고 한다면 한 번쯤 나의 믿음의 여정을 되돌아봐야 할 것입니다. 나는 정말 주께서 원하시는 그 길을 가고 있는가? 내가 믿는 바는, 나의 믿음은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그 행위를 요구하고 있는가? 나에게 설득하고 있는가? 이런 목적에서 믿음의 시련이 주는 유익함이 있는 것입니다. 다음으로 믿음의 시련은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과정 가운데 나타나는 성장통일 수 있습니다. 성도는 믿음 안에서 거듭났지만 여전히 죄인입니다. 거듭났다고는 하나 과거의 습관을 버리지 못하여 때때로 자주 넘어지고 나만 넘어지는 것뿐만 아니라 타인을 넘어뜨리기도 합니다.
그런 존재가 바로 우리입니다. 그러므로 거룩하게 변화되는 과정은 과거의 악한 습관들과 이별하는 것을 끊임없이 우리에게 요구합니다. 촉구합니다. 그것을 버려라. 그것을 버려라. 그로부터 떠나라라고 말을 합니다. 이것이 시련으로 생각될 수 있습니다. 전에 했던 내 습관들, 나를 즐겁게 했던 것들과 분리되어서 이제 거룩하게 변화되는 그 과정 가운데 점점 더 옛것을 버리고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그 모습이 기쁨이 있겠지만 한편으로 괴로움과 힘듦과 어려움이 있지 않겠습니까? 나의 기쁨이 예전에는 이것이었지만 이제는 나의 기쁨이 그리스도가 되어야 한다라는 것. 이 변화의 과정 가운데 우리는 선뜻 예수 그리스도를, 하나님을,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택하지 못하고 여전히 내가 지금 좋은 것이 좋다라고 말하며 제자리에 주저앉을 때가 있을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것을 참지 못하십니다. 우리 가운데 사랑을 부어주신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제자리에 앉아서 그 길을 주저하는 것을 참으실 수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참 믿음 가운데 거하고 있다라고 한다면 우리의 믿음은 반드시 이 고통 가운데 우리가 들어갈 것을 요구할 것입니다. 그러나 저는 단순히 이 시련, 믿음의 시련이 고통이라고 말하고 싶진 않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가 하나님이 나를 어떻게 사랑하셨는지를 깨닫는다면 이 변화의 과정이 단순히 고통만 있겠습니까? 사랑 안에서 하지 못할 것이 없다라는 것을 예수께서 우리에게 보이셨는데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우리 또한 하지 못할 이유가 어디 있겠습니까? 믿음은 사랑 안에서 작용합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사랑하셨듯이 그 사랑을 나에게 보이셨던 것을 내가 믿기 때문에 내 안에 있는 믿음, 이 사랑은 필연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과정까지 우리를 인도할 것입니다. 믿음의 시련이 어렵겠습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사랑의 힘은 위대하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사랑은 넘치기 때문에 순간의 괴로움은 있을지언정 그것은 사랑 앞에 아무것도 아닌 것이 될 것입니다. 세상 사람들에게 시련은 무의미하지만 성도의 시련은 변화의 기회입니다. 하나님을 닮아가고 하나님께 더욱더 나아가고 그리스도의 반차를 쫓아 그리스도인답게 변화되는 기회입니다. 믿음의 시련이 찾아올 때 성경의 말씀과 같이 온전히 기쁘게 여기시는 우리 성도 여러분 되시길 이 시간 간절히 소망합니다. 두 번째로 슬기로운 신앙생활은 하나님의 선하심을 붙들게 합니다. 본문 육 절의 말씀입니다. 오직 믿음으로 구하고 조금도 의심하지 말라. 의심하는 자는 마치 바람에 밀려 요동하는 바다 물결 같으니 주님과 함께 두 번째 가로의 답은 의심하지 말라입니다. 성도는 무엇을 의심하지 말아야 합니까? 모든 사람에게 후히 주시고 꾸짖지 아니하시는 하나님의 자비를 의심하지 말아야 합니다. 하나님은 참으로 선하신 분이며 믿음의 시련을 겪는 성도에게 후히 베푸시는 분이십니다. 그러므로 성도는 선하신 하나님을 끝까지 붙들어야 합니다. 그래서 성도에게 기도가 필요합니다. 기도는 하나님과의 대화, 하나님과 교제하는 수단입니다. 성도는 기도를 통해 하나님께 나의 생각과 나의 감정과 나의 모든 것들을 전해드립니다. 동시에 하나님께서도 우리에게 주님의 마음과 뜻을 부어주십니다. 처음에는 기도를 통하여 내가 원하는 바가 성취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렇지 않은 경우도 다수 존재합니다. 언제 그런 일들이 많이 생겨나기 시작합니까? 그것은 바로 성도 안의 믿음이 점점 성장하고 자라가며 우리의 믿음이 그리스도에게 가까워질수록 아마 여러분의 처음 신앙생활과 다른 정말 정말 생각지도 못한 여러 가지 기도의 제목들이 내 뜻과는 다르게 이루어지는 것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믿음 가운데서 이끌림 받는 자는 하나님의 선하심을 끝까지 인내함으로 믿고 붙들어야 합니다. 내 계획과 다른 것들이 보여도 그리고 뜻하지 않은 곳, 뜻하지 않은 방법으로 여러 가지 일들이 이루어져도 그 가운데 하나님의 선하심으로 여전히 역사를 이루어 나가시는 그 하나님을 발견하는 것이 믿음을 가진 자, 믿음 안에서 우리에게 믿음이 요구하는 바입니다. 그러므로 신자는 내 뜻과 내 이해와 그리고 내가 기도하는 바와 다르더라도 그 다름 가운데 계신 하나님을 발견할 수 있는 인내와 믿음의 시선을 하나님께 구하셔야 합니다. 끝까지 하나님을 붙들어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눈물 나는 여정을 걷는 성도들에게 하나님께서 후하게 주시고 꾸짖지 아니하시는 것입니다. 차마 사람의 힘으로 걸어갈 수 없는 그 길을 믿음은 요구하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도 우리가 그 길을 우리의 힘으로 걸어갈 수 없다라는 것을 너무나도 잘 아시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기도로 간구하는 자, 주님, 제가 이 믿음의 길을 걸어가는데 제 힘이 너무나도 버겁습니다. 제 마음이 너무나도 아픕니다. 제 눈에 눈물이 납니다. 이렇게 기도할 때 구하고 요청하는 그 모든 것들을 후하게 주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 선하심으로 우리가 주께 향하는 마라톤을 완주하길 원하십니다. 죄로 물든 세상 속에서 모두가 창조주를 부인할 때 하나님의 자녀만큼은 그 선하심 속에서 묵묵히 가야 할 길을 가길 원하시는 것입니다. 이해되지 않아도, 사람의 이해로 하나님이 이해되지 않아도 하나님은 선하십니다. 다 알지 못해도 하나님은 선하십니다. 초질간 당신의 선하심을 숨기지 않으시고 그 자녀에게 아낌없이 자비를 베푸시는 선하신 하나님을 끝까지 붙드시는 우리 성도 여러분 되시길 이 시간 간절히 소망합니다. 마지막으로 성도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나타난 새로운 정체성을 자랑해야 합니다. 본문 십 절과 십일 절의 말씀입니다. 부한 자는 자기의 낮아짐을 자랑할지니 이는 그가 풀의 꽃과 같이 지나감이라. 해가 돋고 뜨거운 바람이 불어 풀을 말리면 꽃이 떨어져 그 모양의 아름다움이 없어지나니 부한 자도 그 행하는 일에 이와 같이 쇠잔하리라. 주님과 함께 세 번째 괄호는 쇠잔하리라입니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거듭난 사람이 자랑할 세상의 것은 그 어느 것도 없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받은 자가 자랑할 세상의 그 어떤 것도 우리에게 주신 바가 없습니다. 우리가 자랑할 것은 전혀 다른 것입니다. 세상 사람들은 돈, 높은 지위, 권력과 성공을 자랑하며 자신의 높음을 자랑하려고 하지만 이것은 야고보서의 말씀과 같이 뜨거운 해와 바람에 말라버려 아름다움을 상실한 꽃과 같습니다. 말씀은 세상의 잣대 앞에 낮다라고 평가되는 성도들에게 이렇게 말을 합니다. 돈이 없고 권력이 없고 가난한 자들에게 이렇게 말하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여러분의 높음을 자랑하십시오. 낮아진 권력도 없고 돈도 없고 집도 없고 물집도 없고 세상이 말하는 자랑할 것이 아무것도 없는 자가 어찌 자신의 높음을 자랑할 수 있겠습니까? 그들은 무엇으로 말미암아 자신의 높음을 말할 수 있는 것입니까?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나타난 믿음으로 말미암아 낮은 형제들이 바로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라는 것으로 그들은 자신의 높음을 자랑할 수 있습니다. 돈으로 하나님의 자녀의 직분을 살 수 있습니까? 권력으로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 있습니까? 세상의 부귀 영화를 갖다 바친다 할지라도 그것으로는 하나님의 자녀라는 하나님께서 칭하시는 그 의를 살 수 없습니다. 하나님의 자녀가 된다라는 것은 세상 그 어떤 것보다도 값진 것입니다. 그러므로 낮아진 자들에게 이렇게 말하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높음을 자랑하십시오. 여러분이 그리스도인 된 것을 자랑하십시오. 여러분이 하나님의 자녀로 불리어졌다라는 것을 자랑하십시오.
또한 말씀은 부한 자들에게 자기의 낮아짐을 자랑할 것을 요구합니다. 부한 자들은 자신의 기반을 충분히 갖추어 안전, 안전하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입니다. 그들이 잊지 말아야 할 것은 자신의 기반이 안전하다 할지라도 그들에게 여전히 불안전하고 위험한 것이 있는데 그것은 무엇인가? 바로 생명에 있어서는 그들이 그 어떤 것도 주장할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생명의 주인은 누구십니까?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이 꽃들과 같이 앗아가시면 아름다움도 상하고 하늘에 나는 새도 땅에 떨어질 것입니다. 부한 자가 그 어떤 것도 모든 것을 방비했을지라도 하나님께서 생명을 달라 하시면 내일이라도 생명을 가져갈 수 있는 분이 바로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므로 그들은 믿음 안에서 높으신 하나님을 바라봅니다. 아, 내가 이제까지 높다라고 말했지만 더 높으신 분이 계시고 그분 안에서 나를 바라보니 한없이 부족하구나. 부자가 하나님을, 부한 자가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을 목도할 때 나타나는 것이 무엇이냐? 자신의 낮아짐을 말하는 것입니다. 내가 이제까지 나의 높음을 자랑했지만 내가 하나님 앞에서, 저 십자가의 도 앞에서, 성령 앞에서 나는 낮은 자였다. 나보다 높으신 이가 계시니 내가 어찌 높다라고 말할 수 있겠는가? 오늘 말씀은 부한 자들에게 이것을 가르치고 있습니다. 낮은 형제도 주 안에서 높음을 자랑할 수 있고 부한 형제도 예수님을 본받아 겸손히 자신의 낮음을 자랑할 수 있습니다. 참된 믿음 안에 거하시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은 하나님의 사랑으로 그리스도인 된 것을 자랑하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자랑할 바는 이것이니 십자가의 도요, 우리를 위해 달려 돌아가신 예수 그리스도시며 나를 그리스도인 하나님의 자녀로 세워주신 하나님뿐입니다. 결론입니다. 우리 주님과 함께 결론 부분을 함께 읽고 오늘 말씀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로마서 일 장 십칠 절 말씀부터 함께 읽겠습니다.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하나니 기록된 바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함과 같으니라. 아멘. 슬기롭게 신앙생활을 한다는 것은 변화된 나를 기대하고 하나님의 선하심을 붙들며 변화된 정체성을 자랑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선하심을, 하나님의 선하심을 붙들며 변화된 정체성을 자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을 그렇게 하나님께서 부르셨습니다. 오늘 다른 것이 아니라 다른 것으로 힘써 하나님 앞에 의를 드러내는 것이 아니라 주께서 우리에게 주신 이 믿음, 이 믿음이 여러분에게 말하고 속삭이고 설득하고 이끄는 그 행위 가운데서 슬기로운 신앙생활을 하라고 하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야고보서를 읽으실 때 믿음이 나에게 무엇을 요구하시는지를 끊임없이 생각하십시오. 믿음이 나에게 무엇을 말하는지, 믿음이 나에게 무엇을 명령하는지를 깊이 생각하시기 바랍니다. 그렇게 참된 믿음 안에서 이렇게 슬기로운 성도로 살아가시는 우리 성곡교회의 모든 성도들 되시기를 이 시간 간절히 소망합니다.